8장 40절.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모든 죄의 시작이 마귀로부터 나온 것이니까 오늘 이제 마귀의 정체 살펴보고 마귀가 한 일들을 살펴보면서 승리한 사람들 어떻게 하면 승리하느냐, 어떻게 하면 패배하게 되느냐를 살펴보죠. 마귀라는 이름은 신약에서만 쓰여졌어요. 구약에는 마귀가 없어요. 마귀 이름이 뭐예요? 마귀 이름, 마귀. <laughs> 마귀의 이름이니까 마귀. 마귀는 이제 그 대명사예요. 대명사가 오래 쓰이다 보면 고유명사로 바뀌어서 실제로 바뀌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아는 마귀는 타락한 천사장 이름인데, 천사장의 이름을 밝히진 않아서 성경 어느 곳에서도. 그래서 이제 성경 구약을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마귀라는 이름 이제 신약에서만 쓰여진 이름 약 33구절 쓰였다. 많이 쓰여졌죠. 33구절. 근데 마귀의 사역 살펴보면은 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우리가 마귀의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볼 때, 아, 사단한테 무슨 틈을 주지 말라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또 그런 뜻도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죠. 어떤 것들은 내가 생각한 것과 틀리게 목사님 말을 많이 하고 있다. 수준에 따라서 성경 자체가 똑같은 구절을 써도 어린아이 같은 사람한테 줄 때 용어가 달라지고 청년 같은 사람한테 줄 때 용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계시록 배우고 있지만은 우리가 지금 배웠던 것과 달라져 버리죠. 왜냐하면 아이들한테 주는데 우리는 청년 장년의 수준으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진짜를 찾아낼 수 있는 이런 것들. 마귀의 이름이 뭐냐? 마귀는 이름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빨리 생각하면 돼요. 세상 사람들이 마귀를 생각하면 만약 마귀를 그려라, 한 100명한테 마귀를 그려라 하면 한 100개 나와요. 네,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귀의 이름이 각각 달라. 각각 다르다는 말은 마귀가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마귀는 이름은 없어요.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가르쳐주지 않고 그냥 마귀를 호칭하는 대명사, 그러니까 대신 쓰는 이름들이 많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 20장 2절에 썼죠. 용을 잡으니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하나인데 이름이 네 개죠. 네 개 다 또 이름이 아니에요. 그 하는 사역에 따라서 뱀이다 겠고 용이다 겠고 마귀다 겠고 사단이다 겠고. 또 요한계시록 8장 11절에 보니까 두 개. 아바돈, 아불루온. 이름은 똑같아요. 하나는 이제 히브리어로 말하고 하나는 헬라어로 말하고. 대표적으로 예수님 시대에 많이 썼던 건 바알세불, 귀신의 왕, 악한 자, 시험하는 자, 참소하는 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귀신의 영, 세상의 주관자, 속이는 자, 이렇게 많이 써요. 이렇게 이름이 많은 게 뭐냐? 마귀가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조직도면 하나님 밑에 천사장, 또 천사장도 조직도가 있죠. 천사장, 그룹들, 천사들 이렇게 나눈 것처럼 마귀의 원래 이름은 없지만은 마지막 마귀라고 이름을 붙여준 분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붙여준 거예요. 너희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러니까 너희 아비가 누구냐? 마귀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붙여줬는지 몰라요. 구약에는 마귀라는 용어가 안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마귀라고 썼단 말이에요. 마귀의 활동, 영역. 그리고 이제 우리는 보편적으로 구약에서 마귀 이름 하면 뭐예요? 목사들 마귀 이름 뭐예요? 사탄이라고 해요. 근데 조금 더 배웠다고 하는 사람은 마귀의 이름은 뭐냐? 루시퍼다.
전부 가짜예요. 이거 두 개만 하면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천사장이 타락한 천사 이름을 가르쳐줘야 하는데 이름을 모른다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 이름 붙여줬어요. 저 사람 마귀라 그래요. 마귀. 그리고 이름이 이제 마귀입니다. 타락한 천사장. 우리가 알고 있는 사탄은 직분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행할 때에 어떤 사역을 해야죠. 어떤 사역을 할 때에 쓰이는 이름이 사탄이에요. 대통령이 있고 문재인이가 있고 그렇죠. 대통령 이름을 쓸 때는 대외적으로 사역을 할 때예요. 문재인이라는 이름을 쓸 때는 고유명사니까 친구도 부르고 가족도 부를 수가 있죠. 그럼 어떤 것이 문재인 대통령 이름이? 문재인. 대통령은 직이다. 마귀가 어떤 직분을 행할 때에 마귀라는 이름 대신 사탄이라는 대명사로 쓰이고 있어요. 직분의 이름이다. 그래서 사탄은 이름이 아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시퍼도 이름이 아니다. 루시퍼는 진짜 가짜고, 루시퍼의 이름은 광명한 천사, 성경 광명한 천사, 새벽별, 새벽별을 라틴어, 루터가 성경을 번역할 때 라틴어를 번역했어요. 그 당시 신부들만 모든 사람 보편적으로 읽을 때 그 첫 번째 판이 라틴어로 했어요. 우리는 영어로 왔다가 한문으로 왔다가 한글로 와 있죠. 카톨릭의 처음 성경은 라틴어예요. 라틴어에서 광명한 천사 새벽별을 루시퍼라고 하는 거예요. 그 뭐야? 금성. 가장 새벽, 가장 먼저, 우리가 새벽에 본 가장 마지막 남아있는 별, 저녁에 가장 먼저 뜨는 별, 그것이 금성입니다. 왜 금성이에요? 지구에 제일 가깝고, <clears throat> 지구에 제일 가까우니까 제일 빨리 보는 거죠. 그거를 라틴어로 할 때 루시퍼라고 쓰는 거죠. 한국의 성경을 먼저 썼다면 금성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름이 아니에요. 사역. 그러니까 구약에서도 광명한 새벽별 이렇게 썼던 것은 사역 때문에 그렇게 쓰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사단은 용어는 먼저 뭐냐면 이 천사의 이름을 성경에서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름이 없죠. 그래서 구약에는 마귀라는 이름이 없어요. 대신 사탄이 있어요. 그 사역, 사탄. 마귀는 33구절인데 사탄은 49구절. 그것도 신약에 더 많이 쓰여져요. 그러니까 신약에서 마귀가 33구절, 사단이 34구절 쓰인다.
이게 잘 배워야 어떤 때는 마귀라고 쓰고 있고 어떤 때는 사단이라고 쓰고 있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마귀, 제 이름이 온 이름이 마귀, 그 직분 이름이 뭐야? 사탄이다. 그 아래에 이제 직급들, 마귀가 타락할 때에 천사들이 엄청 많이 따랐다겠죠? 보통 이제 3분의 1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을 초월한 조직도 많은 숫자를 가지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살펴봤죠. 마귀가 타락해서 3분의 1은 저 무저갱에 갇혀있고, 3분의 1은 우주에 갇혀있고, 3분의 1은 지구에 들어와 있다. 근데 저 무저갱에 갇혀있는 숫자만 해도 2만만의 귀신들. 그러니까 3분의 1 거기에 있는데, 그러니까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나온도 6억, 6만만. 엄청 많죠. 근데 실제 그보다 더 많아요. 숫자. 그러니까 숫자가 많으면 항상 조직이 돼요. 조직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성경에는 구약에는 사탄이라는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쓰였던 이름이 악령이라는 이름이 써요. 악령이 뭐예요? 악한 영. 우리가 이제 악하면 포악하다 이런 생각하죠. 그런데 악령이라는 것은 사무엘서밖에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사울 왕에게 들어갔던 귀신을 악령이다. 딱 거기만 나와요. 다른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악령을 그냥 많이 있다고 그냥 흔하게 써요. 그 말은 뭐냐면은 귀신들이 악한 일을 할 때를 토탈 악령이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는 악령 그 이름 아닙니다. 근데 악령이 조직도에서는 마귀 밑에 조직이에요. 그래서 악령은 사울 왕한테만 썼다. 우리가 함부로 악령 악령 하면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쓰였던 게 동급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마귀 밑에, 악령 밑에, 그 밑에 동급이 있어요. 두 동급. 하나는 거짓말하는 영, 미혹의 영. 이름 동급입니다. 직급이. 직급, 일하는 것에서 거짓말하는 게 미혹하는 게 똑같은 거예요. 그것도 이제 거짓말하는 것은 구약에 한 번 등장하고 미혹의 영도 신약에 한 번 등장해요. 이 조직도는 있는데 위에 등급들이 보편적으로 이제 밑에 등급이니까 악령도 많이 나와야 되고 미혹도 많이 나와야 되고 이런데 이렇게 조직도 때문에 난 포괄적으로 좀 마귀로 돌아갑니다. 신약에 보면은 이 미혹의 영이 하는 것도 마귀라고 기록해 버렸고 거짓말하는 것도 마귀라고 기록하고 이렇게 써요. 그게 동격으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맨 밑에 단계에 둘이 더 있어요. 둘이 뭐냐면 맨 우리가 말하는 흔히 귀신들.
귀신들이 두 종류예요. 아까 그랬죠? 맨 위에는 마귀, 마귀 밑에는 악령, 악령 밑에는 미혹의 영과 거짓말하는 영, 그 밑에는 귀신인데 둘이 아니고 귀신 밑에 또 귀신이 있어요. 성경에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귀신이죠. 한 109절 넘게 쓰여 있는데 거의 이제 대표자, 근데 큰 어떤 일을 할 때에 아까처럼 미혹에는 이렇게 등장하고 나머지 전부 귀신들이 활동해요. 맨 밑에 있는 귀신 둘이라 있죠? 맨 밑에 있는 귀신들은 육체를 다스리는 귀신. 육체는 뭐냐면 병, 또 장애인. 그렇죠? 예수님께서 뭐야? 봉오리 귀신이나 나, 눈먼 귀신이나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장애를 담당하는 귀신이 있고 그 위에 등급의 귀신은 생각을 담당해요. 거짓말을 하게 하거나 교만하게 하거나 이런 것들을 담당해요. 등급이 있어요. 등급. 그래서 맨 밑에 제일 말단에 있는 귀신은 거의 혼자 활동을 해요. 근데 그 위에 있는 정신적 귀신은 혼자 할 때도 있고 기본 한 9을 데리고 다닐 수도 있고, 그다음 그 위에 우리가 이제 미혹의 영, 거짓말하는 영은 그 부하들을 약 150에서 500까지 거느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큰 조직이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구약에는 그 개인적이잖아요. 그 개인적인 사람한테 그렇게 들어갈 확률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거짓말하는 영은 돼요. 아합 죽일 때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는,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저 400인의 선지자 입에 있겠나이다. 400이죠. 아까 미국이죠? 150에서 한 500, 600을 거느리고 다니니까 그 쫄개들을 400명에서 다 집어넣은 거예요. 다 집어넣고 동시에 다 거짓말하게 하는 거죠. 그다음에 그 위에 이제 악령. 악령들이 성경에 딱 한 번 나와요. 군대 귀신 들린 자. 군대 귀신 보통 이제 위에니까 600에서 한 2000 정도 거느리고 있는 것이 이제 악령. 대신 사단은 뭐예요? 사단은 전체를 통괄하는 마귀의 조직도입니다. 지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말은 우리는 지금까지 사단 하나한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지금 성경에 있는데 그게 틀린단 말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나를 공격하는 대상이 된단 말이죠. 지구의 그 많은 귀신들이 그래서 뭐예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마귀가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래서 얼마나 마귀가 가는데. 우리 이제 단순하게 배우니까 하나님 세상에 다 있으니까 성경 우리가 어디 가든지 하나님을 다 하나님은 하세요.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근데 마귀는 전지전능하지 못해요. 귀신도 전지전능하지 못해요. 제한적인 존재. 전 세계에 퍼져가지고 틈을 타. 그걸 하나씩 보는 거죠. 마귀가 틈을, 어떤 틈을 타고 우리에게 들어와서 범죄하게 하느냐. 그래서 성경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러니까 삼킬 자라는 것은 물어 뜯는다는 말이 아니고 범죄하게, 그러니까 이 사람을 미혹하면 이 사람이 죄를 지을 것이다. 그래서 그 죄를 짓는 틈을 타. 세상에 그렇잖아요. 남의 속이는 사람들 틈을 타가지고 콕 찔르면은 거기 다 속아 넘어가는 거죠. 근데 흔히 보면 많이 속고 하는 이런 것들, 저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그런 이제 마귀의 최종적인 일은 그런 죄짓게 하는 건 아니에요. 마귀가 하는 목적은 두 개 있어요. 큰 목적. 첫 번째 뭐예요? 성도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게. 우리나라 지금 이단이 극성이죠. 이 이단 성도들이 한 200만이 되는데 전부 교회에서 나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줄어들었잖아요. 교회는 1200만에서 600으로 줄어들었는데 쟤들은 몇십만에서 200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전부 다 마귀가 그 쫄개들을 보내 전부 미혹해가지고 다 데려가 버렸어요. 그게 마귀의 원래 일이에요. 마지막 때 대한다 했죠. 마태복음 24장 24절에 보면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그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우리 이제 성도들 가장 약한 점이 뭐냐면은 아프면은 그냥 분별력이 없어져. 누가 그냥 또 어려움을 보면 또 분별력, 누가 예언한다면 쫓아가고 누가 병 고친다면 쫓아가고 분별력도 없이 가서 사는 거예요. 따라다니다 보면 다 미혹되고 다 넘어가. 자기가 몇십 년 함께하는 목사가 더 신뢰성이 있어야 하는데 가서 예언 한번 받고 오면은 이쪽이 더 신뢰성이 있어요. 다 버려버리고 가는 거예요. 그게 원래 마귀. 일반 신유인사에서 뭐 병 고치는 건 좋지만은 분별력이 있어요. 두 번째 마귀의 목적은 자기 종을 삼으려.
요한복음 13장 2절하고 27절에 보죠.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들어갔다. 가룟 유다가 마귀가 들어간 후에 예수님이 너 하는 일을 속히 하라. 그래서 6장 쓰고 있죠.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알지 못하느냐. 6장 16절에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하는 것 자체가 외형은 교인이에요. 성도예요. 그래서 순종하는 것 보면은 마귀인지 아닌지 우리는 분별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무조건 다 교회 다닌다 다 하나님 종이 아니고 내가 어느 쪽에 순종하느냐. 순종하게 하는 거 우리는 이제 자세히 안 배우니까 속고 사는 거예요. 범죄를 할 때 마귀가 나한테 들어와가지고 내가 범죄한다. 이렇게 배운 거예요. 근데 자기는 스스로 범죄하는 거죠. 스스로 범죄할 때는 마귀가 안 들어왔다고 생각해요. 아니고 그것도 마귀가 통제하는 거예요. 그걸 분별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한테 틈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스스로 죄를 짓지만은 그것도 간접적으로 마귀가 통제하는 거예요. 마귀의 자녀가 된다. 이건 마귀인데 우리 이제 또 오늘 두 가지만 크게 모든 일들은 우리 개인한테는 귀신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구약에는 딱 하나밖에 없죠. 구약에 되는 것들은 용어가 마귀가 없다. 그러니까 마귀라는 용어가 없다. 사단이라는 용어밖에 없다. 근데 신약에는 마귀라는 이름들이 있다. 구별 잘하면 돼요. 사단이 하는 일과 마귀 하는 일을 구별하면 돼요. 이건 이제 구별 잘하면 이해를 빨리 할 수가 있어요. 이 사단, 명칭, 사단이라는 명칭으로 일을 할 때는 마귀가 하는 많은 직분 중에 제일 위의 직분이 사단입니다. 사탄. 여러분은 우리가 그렇죠. 국가 공무원들이 대통령도 말단까지 쭉 있죠. 쭉 있는데 이 사람 임무가 다 다르죠. 그럼 대통령은 무슨 일을 해요? 제일 높은 일만 해요. 매일 뭐 뉴스 보면 무슨 대통령 만나고 무슨 정상회담 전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마귀가 사단의 직분을 일할 때 가장 첫 번째는 누구? 하나님과 대면해서 일을 해요. 그리고 욥에게 나타날 욥에도 사단이 하나님 앞에 있었다 했죠. 예수님 시험할 때도 사단이 갖다가 어떤 마귀로 이렇게 쓰는데 직분이 공적 직분. 그러니까 위에 어떤 공적 직분을 상대로 할 때에 마귀도 공적 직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격동시켰다 할 때 사단이 격동시켰다.
그래서 이제 구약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을 할 때나 고발할 때는 전부 사탄이라고 쓰고 있어요. 또 왕들을 미혹할 때 귀신들이라고 쓰지 않고 사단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높은 직분이니까 제일 높은 직분으로 할 때, 그래서 신약에서 사단이라는 용어는 많아요. 근데 그 하나를 복속시키는 것인데, 사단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지금까지 뭘 배웠냐면 맨날 사단이 우리 속에 사단이 오는 거야. 평생 가서 사탄 못 봅니다. 계산해 보면 돼요. 사단은 혼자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들어가면 다른 데 갈 수가 없어요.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땅에 지구에 70억 인구잖아요. 70억 인구 사단이 한 번씩만 방문한다고 해봅시다. 70억 번째 내가 나 딱 찍고 들어가. 큰 사역. 물론 이제 베드로한테 사탄이 들어갔다. 그때는 상대가 예수님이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상대, 그러니까 내가 뭐 이단 교주가 되든지 뭐 하나님 대제가 이렇게 된다면 그때 이제 사탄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 그 일을 자기가 담당해야 되니까. 일반 사람들은 사탄은 들어올 시간 자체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너무 잘못 배워가지고 언뜻하면 사탄이 들어와서 뭐 하는 거야. 언뜻하면 이렇게. 아니, 성경 그렇게 기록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오긴 오는데 사단이라는 직분으로 올 때는 큰 하나님의 대제가 어떤 일이나 하나님의 큰 일을 방해할 때 그 세력들을 가지고 대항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전쟁을 하든지 이러할 때 사단이 쓰인다. 그걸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는 너무 못 배웠기 때문에 언뜻 너무 사탄, 사탄, 사탄. 이제 천국 한번 가봐요, 사탄은. 예수님도 나 너희 모른다? 저 사람 아무도 몰라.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아, 저 사탄이 나타나 범죄하게 했다고 고발해야 할 거 아니에요. 사탄은 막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 본 적이 없다고 못 말할 거예요. 올바로 그래요. 사단은 우리가 살아 평생 한번 만나면 행운이라니까. <laughs> 사단이 만약 나한테 온다. 이게 비밀인데 사단이 나한테 온다고 능력받습니다. 왜? 그 모든 세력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능력받아요. 그래서 하나님 사단이 권력하고 평범한 사람한테 들어가겠어요? 그리고 최소 들어가죠. 트럼프나 시진핑처럼 높은 놈한테 들어가야 뭘 확 쓰지. 들어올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아, 사단은 그렇구나. 그러니까 속으면 그러니까 마귀라는 거예요. 신약은 거의 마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은 공적으로 쓰이는데 신약의 마귀를 보면 개인적으로 쓰여졌어요. 마귀가 들어온 건 아닌데 마귀가 전체를 통제해.
아래 귀신을 파송하든지 뭘 파송하는데 이 저자가 쓸 때, 아, 그럼 마귀가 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마귀가 들어와서 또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마귀는 가장 높은 직위겠지만 포괄적으로 써요. 신약에서 마귀는 개인하고도 관계되어 있고 왕으로도 관계되어 있고 예수님과 전체 관계되어 있어요. 왜 그럼 제자들이 그렇게 썼느냐? 예수님 그걸 가르쳐 준 거예요. 만약 예수님 마귀라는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았더라면 실제 그냥 사탄이라고 썼을 거예요. 그러나 모든 거 포괄적인 일. 그러니까 혹 우리에게 들어온다면 마귀는 올 수 있어요. 이 땅은 똑같이 사탄 직분상 마귀라는 이름을 가지고 올 수 있다. 그러나 그 마귀도 평생 한번 만날까 말까, 만나면 행운이 되는 거예요. 사단이나 마귀가 우리한테 한번 스쳐 지나가면 그 사람 끝장입니다. 왜? 큰 범죄를 하려고 나를 쓰고 있기 때문에 나는 끝장나보는 거예요. 그리고 시시해서 오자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성경을 잘 봐야 돼요. 개인적으로 시간을 읽어보지 못하지만 마귀는 신약에서 읽으면 개인의 어떤 일을 하는 것도 마귀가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실제는 아니고 자기 귀신을 자기 쫄개를 파송해서 하는 일들. 그래서 마귀는 뭐냐면 큰 일에서 자기 지가 다 관리하니까. 우리나라 저 말단에도 대통령과 똑같죠. 그런 의미에서 마귀라고 사용해요. 마귀라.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마귀도 각 개인한테, 평범한 개인한테 들어갈 시간이 없다. 그럼 이제 누가 들어오느냐? 우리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높은 직급이 개인에게 들어왔다. 그건 악령입니다. 저도 군대 귀신 들어왔다 그랬죠? 악령급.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미혹의 영, 거짓말하는 영. 그 다음에 귀신. 그 다음에 이제 맨 밑에 더러운 귀신들이 이제 우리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 잘 들었죠? 이제부터 마귀가 들어왔다. 그러나 실제로는 마귀가 들어온 것이 아니고 마귀가 쫄개 귀신들을 보내서. 그런데 실제 또 하나 있어요. 그럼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우리 이제 귀신 추방하는 사람은 제일 내가 제일 듣기 싫은 소리는 뭐냐면 귀신 추방하는 사람 보면 술 먹는 귀신, 뭐 도박하는 귀신, 담배 피는 귀신 다 거짓말 사기꾼인데 맨날 그런 말을 해요. 원래 그 귀신이 하긴 해요. 그 일을 하긴 하는데 귀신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범죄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범죄하는 대부분은 귀신과 상관이 없이 범죄를 해요. 그러면 귀신과 귀신이 한 거 아니냐? 맞아요. 마귀가 우리 속에 프로그램 하나 깔아놨죠? 하나님 우리 속에 프로그램 깔아놓은 게 뭐예요?
선의 지식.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오지 않아도 선의 지식이 가동되면 내가 착하게 살아요. 마귀도 하나 깔아놨죠? 악의 지식. 그래서 마귀가 들어오지 않아도 악의 지식이 가동되면서 그 사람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마귀가 귀신 파송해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사람 스스로를 죄를 지어요. 근데 내가 죄를 짓는데 뭐 때문에 죄를 지어요? 마귀가 깔아놓은 악의 프로그램 때문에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 마귀의 짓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실제 자기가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본문을 잘못 읽으면 마귀가 틈탔다고 마귀가 또 찾아 들어와가지고 내가 범죄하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포괄적인 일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아, 그것이 마귀가 틈을 타서 죄를 짓게 하는구나. 견물생심. 교회 다니면서 자기가 나는 도적질하지 않고 절대 착하게 살아야 돼 이렇게 해요. 근데 딱 눈에 금덩어리 보면은 생각이 탁 발동해가지고 도적질하는 거예요. 그럼 귀신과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왜 도적질했냐? 귀신, 마귀가 깔아놓은 프로그램 때문에. 그럼 누가 죄를 짓게 했느냐? 마귀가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틈을 준 거죠. 그러니까 찾아오지 않아도 틈, 환경, 상황 이런 것으로 틈을 준다. 그래서 성경 잘못 마귀가 들어와서 죄를 짓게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서 그 죄를 짓게 하는데 그거를 분석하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것은 그런 상황과 환경 속에서 마귀가 내 악의 지식을 가동시키지 않도록 만들어라. 그래서 굉장히 사실 어려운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이 갈라디아서로 쓰였더라면 이렇게 못 써요. 왜 갈라디아 교회는 어린아이와 같은 교회니까 그 말 뭔 말인지 몰라요. 에베소 교회는 장년이니까 설명을 해주지 않아도 뭔 말인지 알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성경을 보고 있으니까 이게 너무 쉽다고 지금 생각해요. 마귀가 들어온다고 생각해요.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배울 것은 우리는 분명히 마귀가 귀신을 파송하지만 그러나 사단이나 마귀는 우리한테 오지는 않는다. 또 귀신이 오지 않을지라도 마귀는 얼마든지 우리로 죄를 짓게 만든다. 환경 속에 죄를 짓게 만든다. 그래서 우리 다음 주부터는 찾아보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하는 일이로구나. 그게 마귀가 틈을 타서 나로 죄를 짓게 하는 거구나. 이게 이제 살펴보는 거예요.